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자, 역시 시선은 왼쪽부터 카메라 봐주실까요? 네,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사진이 예쁘게 찍힐 수 있는 포즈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역시 멋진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네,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봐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운데 잠시만 한 번 더 봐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멋진 포즈 혹시 준비하신 거 있으시면 지금 방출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짧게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어, 작년에 제가 시상을 하러 왔었는데 올해는 후보로 오게 됐는데요. 되게 어, 큰 생각 없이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구경하러 왔어요. <laughs>
말씀을 이렇게 하시지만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에도 멋진 포즈 부탁드립니다. 자, 훤칠한 표현에, 어, 훤칠한 표현이 딱 어울리는 지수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